안녕하세요, 호야튜브입니다. 지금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어요. 텐트도 겨우겨우 친 상황이고 바람이 너무 불어서 텐트가 거의 날아갈 지경이고요. 소리 들리시나요? 네, 이렇게 바람을 계속 텐트가 맞으니까 텐트가 한쪽으로 쏠리면서 이 반대쪽 폴대는 살짝 휘어져 버렸어요. 그리고 가이라인도 다 쳤는데도 바람이 너무 불고 그 다음에 이게 텐트가 크다 보니까 바람을 다 그대로 맞아가지고 텐트 치는데 지금 거의 한 2시간 가까이 걸린 것 같은데 혼자 치니까 너무 힘드네요. 배도 너무 고프고 당도 떨어져 가지고 막 그래서 겨우 안에만 이렇게 짐을 좀 들여다 놓고 간단하게 뭘 좀 먹은 다음에 그 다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주차해놓고 아, 오다 보면 내 차 보여. 아니면 내가 나갈게.
뭐 이거 서비스 줬구만.
그 뭐냐?
양말. 뭐 라면 있고 김치 있어.
라면.
야, 음식 어디다 없어?
여기.
줘봐. 그거는 오면서 불고기 샀어. 불고기.
그 뭐지?
씨발, 나 삼겹살 먹기 싫어. 요즘에 이렇게 구워 먹는 게 귀찮은지 모르겠다.
이거 뭐 그냥 전골처럼 끓이는 거야?
그냥
과자 하나 꺼내 그러면.
내가 장비를 안 가지고 좀 편하게 왔는데.
좀이 아니라 거지. 뭔 소리야.
너 왜 유튜브 동영상 안 내려?
뭘?
그거 가래꿀 캠핑장.
왜? 그거 내려야 돼?
아이씨,
네가 내리라는 얘기도 안 했잖아.
존나 재미도 없잖아. 야, 손가락에 오그라들더라. 야.
그런 거지 뭐.
예전에 그런 이야기 하긴 했다.
이게 좋은 거 같아. 이거 너무 커서 이 코로나가 피크일 거라고.
그렇지. 지금 방송용으로 해야 돼? 이게 말?
응? 이런 당면도 있어?
중국 당면 아니야? 아, 좀 먹을까?
같은데?
안 익었어.
사랑 없는 성당에서 무릎 꿇고 기도했던 것.
좋아.
노래 딴 거 틀면 안 되냐? 뭐냐 이거. 너 라디오 같은 거 안 돼?
라디오?
차라리 라디오를 틀어.
왜?
노래가 좀 구려가지고.
네가 구리다고 할 정도는 아닌데. 어? 이 새끼가 구리다고 할 내가 아닌데.
내 취향이 아니야.
응?
누구 노래인데?
아니 누구 노래인지가 알바가 아니고 이 새끼가 나한테 어? 구리다 어쩌다 할 그건 아니잖아.
아, 내가 구리다고 하면 구린 거지 뭘.
어?
어? 아, 아니 노래가 구리다고 하면 좀 다른 노래 넘기든가. 왜 계속 듣고 있는 거야?
이 새끼가 나한테 구리다고 할 그게 아니라고 네가. <laughs>
아, 뭐야.
맛도 괜찮아. 먹어보니까 나도 나쁘지 않아.
웃겠다 야.
아씨 뭐야 이거. 이거 왜 안 되는 거야? 왜 맨날 이렇게 불이 있다고야? 씨발. 존나 비싸게 주고 산 건데 이거.
잘 되네.
이제 되네. 이거 봐. 이거 봐. 아직도 있어. 가스 뺐는데. 우와 우와. <laughs> 호호. 저기 보세요.
난 너 뭐 하나 했다 지금. 아,
아직도 불이 있어요. 신기하죠?
저것도 병이야 저거. 어디서 그렇게 너 같은 것만 사갖고 다니냐.
뭐 이 새끼야?
내가 봤을 때는 지금 노즐이 가스가 이렇게 확 나오지 않나 봐. 노즐 막힌 거 아니야?
야, 너 노즐도 알아?
야, 씨가
<laughs> 야, 너 노즐도 알아?
나 엔지니어야.
네가 무슨 엔지니어야, 이 문과충 새끼야.
나 엔지니어야, 새끼야.
아, 건축 전공했지? 뭐 그래, 문과는 아니네. 미안하다.
니네 구독자 떨어지겠다, 야. 너 하는 거 보고.
내 구독자가 누가 있냐 이 새끼야.
야, 구독자 없지, 너? 너 구독자 없지?
없어.
한 명도 없어?
아니, 한 명도 없진 않지. 한 명 있는데.
어떤 놈이 구독을 하냐, 너를. <laughs> 참. 아, 나 안 했어, 병신아.
너 구독 안 했냐? 야, 이 개새끼야. 이 새끼가 개새끼네. 야, 이 개새끼야.
야, 존나 재미없어.
친구면 그냥 해줘야지. 그냥 예의상 보든 안 보든.
야, 그런 거 없다. 얄짤 없어. 재미없는 건 안 보는 거야.
아니까 안 봐도 되는데 구독은 해줘야지.
야,
아유, 그거 돈 드냐?
너 잘 되는 꼴을 보기 싫어서 그래.
아, 그니까 돈 들어?
아니, 돈 안 들어도 안 해줄 거야.
그러니까 잘 되는 꼴이 보기 싫은 거 아니야.
어, 그렇지.
아이, 쏠뱅이 새끼. 그게 쏠뱅이야 임마.
야, 쏠뱅이는 네가 쏠뱅이 아니야?
그게 쏠뱅이라고 엄마. 내가 뭐가 쏠뱅이야 이 새끼야.
쏠뱅이. 우리 내기하자. 누가 쏠뱅인지.
그러니까 보나마 네가 쏠뱅이구만. 뭘 내기를 해. 그냥 딱 들어봐도 네가 쏠뱅인데. 아, 이거 어떻게 고치지?
재즈, 재즈. 조용한 거.
네 입에서 재즈가 나오니까 왜 이렇게 어색하지? 어?
<laughs> 생각보다 나 수준 높다.
아니, 씨.
응?
다른 것도 아니고 네 입에서 재즈가 나오니까 <laughs> 내가 못 들을 소리를 들은 것 같다.
난 생각보다 수준 높아.
내가 우리 친구를 잘못 알고 있었네.
그럼.
한 30년 동안.
맞지.
한
너는 항상 나를 잘못 알고 있었어.
25년 동안 내가 너를 잘못 알고 있었어.
이제라도 좀 제대로 알아라. 어, 커피 냄새 좋다.
뜻밖의 황홀함이래.
응?
뜻밖의 황홀함이래. 이 커피 제목이 뜻밖의 황홀함.
응.
에디오피아 예가체프. 무슨 뜻밖의 황홀함이야. 응. 서큘레이터가 없어서 괜찮은가?
Everybody wants some article ready for This is a message H.O.T. 좋은 사람 연결해준다는데요?
아, 이게 웃긴 게 아니라 어이가 없어서 웃기다. 어이가 없어서.
본사가 중국이
오직 하나뿐인 그대.
아 진짜? 그래. 그래가지고 내가 너희들 생각나가지고 세탁실에 이거. 그래도 약간 땡잡아. 이게 뭐야?
그거 내 팬티 아니에요?
아니에요, 이거 총무형이 줬어요.
쓰고 있다고 합니다. 아름다운 그래픽과 다양한.
그러니까 당구도 못 치는데 왜 자꾸 덤벼?
어?
야, 돈 좀 빌려줘.
영수야, 세계보건기구 WHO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과거 기억의 일부 또는 전체 기억이. 형 육사시미 집에서 일해요?
다음 달에 와라. 형 고기 잡는 날이다. 네. 알았지?
알겠습니다.
공부 열심히 하고 형 간다.
네.
아유, 내 인생이 왜 그러냐 이거.
형 들어가세요.
아유.
야, 다음 달에 형.
먹은 놈이네. 아, 부인을! 아, 돈 떼먹은 사람 맞아요? 아, 네. 근데 말이죠. 이게 지금 사실 아직 방울도 사세요. 그럼! 방울.
야, 여기는 아직도 안 녹았네.